안녕하십니까, 주인입니다. 어, 오늘도 제가 또 소개시켜드릴 앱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어, 메모에 관한 앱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앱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앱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플레이스토어에 언제나 예, 쳐주시면 됩니다. 기억 메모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기억 메모 적혀있죠? 기억 메모 눌러주세요. 근데 왜 위에 게임이 나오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아래쪽에 있습니다. 기억 메모. 이 앱이에요. 그래서 이 앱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체크리스트를 사용해서 예, 구분 없이 꼼꼼하게 확인하는 거. 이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 아니면 이제 위탁 제품을 이제 관리할 때 이렇게 또 쓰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본인 메모 뭐 이렇게 뭐 잠금 장치도 있는데 솔직히 이 잠금 장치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굳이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왜? 핸드폰에는 자체적으로 잠금이 있으니까. 그리고 아직 이 기능을 써보지는 못했는데 이 기능도 꽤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조금 이따가 내부의 기능을 한번 보긴 할 건데 그 기능 중에서 이렇게 그냥 터치하는 기믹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냥 글 적는 그런 게 있었다 보니까 그거를 사용해서 한다면은 어, 꽤 괜찮게 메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이미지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의 그냥 일기장처럼 쓰셔도 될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라벨 같은 걸로 편하게 깔끔하게 메모를 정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을 다니고 있는 친구들 이제 뭐 과제라던가 아니 이제 뭐 시험 범위 이런 거 정리할 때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설치를 해서 쓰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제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메모지 형태로도 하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쓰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아예 그냥 위탁 제품 리스트 이 창을 하나 만들어 놓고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 제품 리스트를 눌러보게 되면은 이제 위탁 제품을 보내주신 닉네임과 그리고 그 제품들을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딱 눌러보게 되면은 이렇게 체크를 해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 했다. 아, 이 제품은 다 끝났으니까 이제 택배로 보내야 된다 라고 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뭐 아직까지 많기는 합니다만 저는 이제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메모를 해놓고 있어요. 원래는 컴퓨터에다 해놨었거든요. 근데 컴퓨터에다가 해놓으면은 뭐랄까 맛이 안 살더라고요. 음, 전 그래서 이렇게 또 앱을 사용해서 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신제품 라이브 때 체크리스트예요. 신제품 같은 거를 취득을 할 때 일단은 프라모델이 있는지, 이제 피규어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야기할 거리가 있는지, 아니 뭐 작품성이라던가 아니면 뭐 배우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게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슈, 이번에 가장 크게 이슈되고 있었던 이야기들을 가지고서 구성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이제 완구 공식 사이트를 체크한다던가 미니프라 공식 사이트를 체크한다던가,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 반다이 공식 사이트를 체크해서 무슨 제품이 나왔는지를 전부 다, 어, 체크를 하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씩 어, 내가 어디를 안 둘러봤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때, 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굳이 이거를 체크 표시를 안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만 딱 놓고 그냥 쩌르륵 보고서 아, 내가 오늘 뭘 안 했구나, 뭐가 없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이제 영상 제작, 금요일날 이제 앱 속의 영상을 제작을 해야 된다라는 제 개인적인 뭐랄까 스케줄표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섯 시에는 신제품 라이브를 하니까 그때 또, 어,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상단을 보게 되면은 이제 날씨 같은 것도 있어요. 예, 오늘은 뭐 해가 있고 육 도고 제가 사는 곳이 뭐 인천시 계양구로 뜨고 있긴 한데 이거는 뭐, 뭐 그러려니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뭐 오늘 해야 되는 뭐 지드 프리미티브의 이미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넣어놓고서 오늘 라이브가 있다 라는 것을 조금 상기시켜주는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간단하게 펜으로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 탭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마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은 앱 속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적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전화를 했을 때, 전화했을 때도 메모를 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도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어, 짤막하게 적는다라던가 아니면 아예 자체적인 메모 기능을 사용해서 적는다라는 그런 느낌까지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했던 거는 아래쪽에 마이크도 있습니다. 녹음 권한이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녹음기를 따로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사용하실 분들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왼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컬러 지정입니다. 그래서 컬러를 지정하는 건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뭐를 컬러를 한번 지정을 해볼까요? 이 친구를 한번 컬러를, 어, 초록색으로 지정을 해볼게요. 초록색으로 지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저장! 그러면 이제 초록색으로 변경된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신제품 라이브는 초록색 바로 변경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로 는 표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바꿔놓은 거예요. 저는 지금 카드 리스트의 형태로 변경시켜 놓은 거고요. 그리드로 바꿔버리면은 이렇게, 어, 이미지가 살짝 보이는 그런 형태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리스트로 하면은 굉장히 짧게 나오는 형태를 볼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카드 리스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카드 리스트로 해놓은 형태인 거죠. 그리고 작성일 순으로 할지 아니면 이제 뭐 제목 순으로 할지, 그래서 제목 순으로 한다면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막 붙여주시는 것도 좋긴 하겠습니다만, 어, 역시 작성일 순으로 맞춰두는 게 가장 편하겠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장이 세 개밖에 없지만 다른 분들은 되게 많이 쓰셨을 거예요. 이 앱을 가지고서 이제 뭐 가계부라던가 아니면 이제 어느 날 언제 장을 봤는데 무엇을 샀는지에 대해서 기억하고 싶으신 분들, 일단 검색 기능이 있습니다. 검색 기능을 눌러서 어, 내가 언제쯤 샀지? 어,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쯤에 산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딱 눌러주게 되면은 해당 날짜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때 내가 뭘 샀는지에 대해서도 예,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유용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번 앱 소개를 마치기 전에 이 앱 같은 경우에는 하단부에, 어, 광고가 뜹니다. 그래도 일단 이 앱 무료 앱이기 때문에, 어, 뭐 어느 정도 참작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